들어가진다. 들어가지는데?
대장이야, 대장, 제작 공방?
아니 저거 들어가졌어.
강호만 들어왔어, 강호만.
강호 들어가졌어.
예를 들어서 장비가 있으면
이거 뭐야?
잠깐만, 우리는
아 보물이다. 형 이거 보물이다. 야 잠깐만, 동상을 활성화했다는데 내가?
얘들아 빌어 빌어 빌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진짜 제발.
비벼. 막 비벼. 안에 다 봤는데 아무것도 안 눌려요.
어?
못
씨발! 진짜 족같다.
좀 싸워주면 좋긴 해. 못 먹는 길도 우리랑 따라잡히는 거야.
저러면 제약.
나타태자 옆에 지금 앉아서 가는 중.
CO가 뭔데?
속에 가득 담은 우리의 바람이었나.
살짝 한판 느낌이야 2번이.
이거 우리도 그래.
빼면 싸워, 빼면 싸워, 빼면 싸워, 빼면 싸워, 최대한. 나이스!
물약 중에
뭐야? 아 근데 하티야 택태야 진짜 고맙다. 아니 이 새끼는 마크를 하는 거야, 방탈출을 하는 거야. 이게 뭐 며칠째 이 지랄하고 있는 거야.
어? 어? 아 여기 오른쪽? 와 진짜 병신이네. 아! 봐봐! 비비는 거 맞잖아!
아무것도 흔들었는데 아무것도.
말을 아니 말을
맘을 더 우리가 바라던 곳에
먹는다? 나 전직 간다? 아! 독 걸렸다. 가야지. 독 걸렸는데. 독 걸리고.
네덜란드
야, 한 마리 더. 오! 어! 몰라, 어떻게 들어간 거야?
아 이거 아.
아니야, 솔직히 말할게. 솔직히 못했어. 알아. 잘할게 다시. 어?
2시간 남았어.
오카 얼마 걸리냐고.
한 시간이야, 한 시간. 근데 눈 생각하면 1시간 반?
시간이야? 이거 한 명이라도 확률 올리자. 한 명이라도. 너 그냥 집에서 가.
아, 근데 진짜 뭔가 씨발 내가 운이 없는데 막 우리가 안 풀리니까 씨발 존나 내 탓 같고 이게 뭔가 씨발.
그건 찍어야 돼.
이제 그리운 밤에
제발 떠라, 제발! 제발! 진짜, 아! 아니, 아니, 아니! 너무 감사합니다, 제발! 제발 진짜 부탁드리겠습니다. 말라갑니다. 말라가요! 감사합니다, 진짜 여러분.
우리의 꿈이었나.
됐다, 씨발, 됐다. 이게 진짜 마지막에 된다. 먹었어. 먹었어.